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특별한 조깅을 할 건데요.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게 중량 조끼인데 이게 20파운드 정도 하거든요. 그러면 한 9kg에서 10kg 정도. 그래서 오늘 이거를 하고 한 25분 정도, 30분 정도 조깅을 하고 그 다음에 집에 가서 제가 자주 하는 HIIT, 크로스핏 같은 건데 그걸 자주 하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조깅을 하고 나서 집에 가서 할 예정입니다. 이 조끼는 제가 그 아마존에서 5만원인가 6만원 주고 샀거든요. 50불, 60불. 왜 이거를 하고 달리는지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짧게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군대 얘기를 자꾸 하면은 싫어하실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, 제가 첫 프로페셔널한 직장이 졸업을 하고 나서 군대였었어 가지고, 제가 언제부터 이 중량을 메고 달리기 시작했냐면 미군에 들어가서 한국 군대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미군에서는 그 plate carrier라고 방탄복이죠, 그죠? 그거를 지급을 해주거든요. 그리고 진짜 총알을 막을 수 있는 그런 쇳덩어리 같은 거. 그래서 그거를 아침 구보나 뭐 PT, 미국에서는 PT라고 하거든요. 이제 다른 여러 가지 운동을 하거든요. 뭐 철봉도 하고 뭐 이것저것 많이 해요. 뭐 샌드백도 옮기고. 근데 그때 처음으로 이제 plate carrier를 입고, 그러니까 베스트라고 할게요. 베스트를 입고 처음으로 뛰어봤거든요. 이제 군화 신고 총 빼고 매거진하고 plate carrier하고 이런 것만 합치면 한 25파운드? 20파운드, 25파운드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를 군대에서부터 뛰기 시작했는데 처음에 뛸 때는 되게 힘들었었거든요. 그리고 몸 쌌어? 네, 아무튼 그때부터 군대에서부터 처음 이렇게 중량 조끼를 입고 뛰기 시작했어요. 뭐 조깅도 좋지만 제가 좀 뭔가 2% 부족한 느낌 있잖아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인터벌 트레이닝도 하시고 다른 근력 운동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아무래도 이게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그래서 요번에 오더하고 아마존에서 이렇게 오늘 달려보게 되었습니다. 네. 그래서 오늘은 조깅 중량 끼고 조깅을 좀 하고 그 다음에 집에 가서 좀 더 제가 평소에 하는 운동 루틴에 대해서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. 일단 이 중량을 얹힌 채로 뛰게 되면 코어가 되게 강력해지고요. 그리고 인터넷에서 찾아보기로는 뼈 골밀도라고 하나 그런 것도 강해지고, 일단 그것보다도 제가 느꼈을 때 엉덩이 쪽에 있는 근육이 허리랑 연결된 코어죠. 거기가 되게 강해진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여러 가지 엄청난 큰 효과는 없을 수는 있어도 눈에 보이는, 근데 여러모로 롱런을 했을 때는 조깅도 좋고 인터벌, 달리기 다 좋죠. 근데 이렇게 조깅만 하시다가 저처럼 이렇게 지루함을 조금 느낄 수 있는 분들, 저는 좀 추천을 해요. 그래서 몸 전반적으로 다 근육이 여기 하나하나 다 덧붙여지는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거든요. 이제 한 2km 좀 안 뛰었고요. 오늘은 제 와이프가 조금 힘들어해서 좀 이제 천천히 걷고 뛰고 좀 와이프 페이스에 조금 같이 따라갈 예정입니다. 저는 시합 나가고 페이스가 몇 분 어떻게 돼요 그런 거 그렇게 중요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와이프와 같이 운동할 수 있는 이런 퀄리티 타임, 이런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제가 힘들어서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. <laughs> 그리고 혹시나 영상 보시고 중량조끼로 달리고 싶은 분들은 제가 좀 리서치를 해보니까 자기 몸무게의 10% 이상 넘어가지 않는 선에서 하시면 좋다고 하더라고요. 만약 내 몸무게가 80kg이다, 80kg이다 그러면 베스트 중량이 8kg 안 넘는 한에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올라가는 거 찍을래? 나 저기?
그래.
네, 저희는 이제 와이프랑 밖에서 뛰고 걷고 뛰고 하고 이제는 제가 보통 이제 군대에서 배웠던 것들 하고 그거를 조금 더 변형시켜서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 좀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잘 따라와 주세요. 아유, 덥다. 이거는 이제 불가리안 백이라고 30파운드 정도 하는데 저는 뭐 이렇게 전문적으로 뭐 1세트, 2세트, 3세트 뭐 그런 식으로 전혀 하지 않고 그냥 제 마음대로 그냥 힘들 때까지 하고 그런 식으로 저는 해요.
어우, 진짜 힘들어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여덟, 아홉, 열 하고 펌핑을 좀 시켜주고요. 그 다음에 좀 정신 차리면 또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이거였는데 지금 173이에요 지금. 하고 그냥 뭐 초시계로 막 30초 세고 뭐 1분 뭐 그렇게 해도 되는데 저는 그냥 알아서 알자 있다고 그냥 한 30초에서 한 40초 정도 알아서 쉰 다음에 총 딥스 하고 저거를 할 거예요. 이제 푸시업. 처음에는 저는 이게 close grip 맞나? Wide grip. 처음엔 close grip으로 한 3개 정도 하고 그 다음에 딥스 하고 3개 3개 하고 이거는 뭐 푸시업은 한 5개에서 7개 그 정도 할 거예요.
다섯. 저는 이제 집에서 이렇게 하는 것들은 보통 이제 상체 훈련 위주로 많이 하고, 어차피 밖에 나가서 이게 자주 뛰니까. 근데 뭐 중간중간에 뭐 하체 다 해주고 싶으면은 그렇게 하셔도 돼요. 근데 저는 이제 어깨가 많이 안 좋아서 어깨를 중심적으로 많이 해요. 그래서 어깨하고 뭐 스쿼트 뭐 같이 하고 싶다. Too easy.
와, 씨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아, 원래 그게 그 용도야?
일곱 개 조져주고, 또 한 30초 쉬고, 둘, 셋, 넷, 여섯, 일곱. 반대. 하나, 둘, 여섯, 일곱. 이것도 지금 쉬면서 저 나름대로 이게 어깨하고 뭐 삼두 굳이 따지자면 그냥 이런 식으로 쉬고 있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그냥. 그래서 하고 싶은 만큼 그냥 하고 좀 더 이렇게 또 쉬어주고. 야, 이제 6분 했는데, 예, 이제 시작이에요. 이제 시작.
이거 몇 세트 하는 거야?
저는 이거 굳이 막 몇 세트를 정해놓고 하진 않고, 보통 이렇게 한 컨디션 좋으면 한 40분도 하고, 오늘 보통 이제 밖에 나가서 30분 1시간 뛰고 왔으니까 그러면은 뭐 한 오늘은 알아서 그냥 20분이나 30분 사이?
똑같은 걸 계속 20분 동안 반복한다고?
아까는 close grip 했으니까 이제는 조금 와이드 그립으로 또 한 더 세네 개 조질게요. 쭉 해주시고 짜주시고 여기서 확 올라오고 천천히 내려오고 확 하고 내려오고. 아, 힘드네요.
원숭이 같아.
최대한 수축하고 이완을 최대한 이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. 위에서 이렇게 착착착 이렇게 하는 것보다.
아,
하고 딥스하고. 이게 그냥 하는 것도 되게 힘든데 이게 중량조끼를 하면은 운동이 더 배가 돼요. 네.
이거 나 들 수 있나?
이거?
응, 응.
이거?
나도 이거 들고 스쿼트 한번 해보고 싶어.
아, 뭐 스쿼트 할 수 있지. 그렇게. 너도. 그리고 이거를 불가리안 백이라고 하잖아요. 30파운드. 불가리안 백 말고 저 샌드백도 있어요.
아, 근데 개털이 너무 많다.
50파운드짜리. 아, 괜찮아. 그래서 저는 제 마음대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거를 하나, 하나. 이거를 밀리터리 프레스라고 하죠, 그죠? 하고 뒤로 삼두 이렇게 해주고 어깨도 다 해주고. 저는 이제 복합 관절 운동을 되게, 되게 좋아해요. 이걸 영어로 또 functional movement exercise라나? 뭔가 이렇게 한 군데 돼 있지 않고 여러 여러 관절을 쓰는 거.
그거 안에 있는 거 sand 하와이 샌드 아니야?
아, 네. 이거 그런 거 말하면 안 돼. 네, 이거 저희 하와이에서 이거 샌드백 샀는데 하와이 그 바다 모래 조금 훔쳐왔어요.
바다에서.
<laughs> 조금 딱 이 정도만. 이러시면 안 돼요.
오. 응? 칼로리 많이 많이 반했네.
아, 와, 그리고 172. 조금만 더 펌프 해볼게요, 저는. 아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여기까지 하려고 했지만 아, 힘드네요. 중량으로 조끼를 메고 하니까 아유, 빡셉니다. 와, 죽습니다, 죽어.
바이크도 좀 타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바이크는 오늘 못타요. 네, 바이크 타면은 그대로 춤 겁니다. 바이크 타고. 왼쪽, 오른쪽 한 번씩 돌고, 그 다음에 철봉 딥스 푸시업으로 하고, 오늘은 네, 더 무리하지 않는 데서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끝? 응. 오.
아, 땀 많이 나 지금.
응.
네. 여기서 이제 마지막은 최대한 한 두세 배, 바로 전에 거 한 거에서 한 두세 배는 더 쉬려고요. 그래야 마지막에 다치지도 않고 마지막까지 힘을 다 짜낼 수 있기 때문에.
제 영상을 보시고 저도 한국에서 이제 유년기, 청소년기를 다 20살 때까지 살았거든요. 그때만 해도 저도 뭐 스포츠는 좋아했지만 이런 운동은 제대로 한 적도 없고 한 적도 없고, 근데 되게 말랐었어요. 되게 왜소하고. 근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동기부여가 되셨으면 좋겠고, 꼭 저희가 뭐 흔히 볼 수 있는 운동 유튜버들 되게 많잖아요. 근데 그분들의 직업은 그 운동을 하시는 게 직업이시고, 저는 여러분들과 같이 똑같은 그냥 평범한 미국에서 회사원이고, 저도 이제 30대 후반에 달려가고 있고 중후반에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저를 보시고 저처럼 시간 내셔서 다 할 수 있으시고, 네, 제가 할 수 있으면 여러분도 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요. 네, 조금이나마 힘이 되셨으면 합니다. 네, 이렇게 오늘 이렇게 와, 예, 힘드네요. 오늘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뛰어보기도 하고 집에서 운동을 해봤습니다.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요. 네, 다음번에는 조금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조금 더 좋은 influence를 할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Bye.
Bye.
Bye.